영화라는 게 참 좋은 게 실황 현재 그 순간에 있는 것 같으면서도 쏙쏙들이를 볼 수 있어요. 클로즈업해서 볼 수 있고 이찬원 씨의 그 콘서트 앞뒤 비하인드 상황, 아 저때 저랬구나, 이런 것들을 같이 함께 볼 수 있고 또 인터뷰까지, 솔직한 인터뷰까지 또 이찬원 씨의 그간의 어떤 노력과 열정들이 또 담겨져 있다고 하니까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. 네, 이렇게 또 이걸 스크린에 담았어요. 아, 여러분들도 이제 모두가 다 이제 2월 달에는 CGV <laughs> 보러 간다. 네, 대개봉, 개봉박두다. 2월 26일 또 어떤 또 기록들이 쓰여질지 상당히 또 기대가 됩니다. MBC 음악중심과 KBS 뮤직뱅크 지상파 음악방송 1위를 거머쥐었던 하늘 여행입니다. 아, 지난해도 뭐 대단했죠. 이게 트로트 부분에서는 한 17년 만이었고 트로트 분야에서는 거의 대표주자 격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뭐 영화관에서 이렇게 같이 펼쳐준다. 또 찬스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한다라는 게 상당히 뜻깊은 순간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찬원 씨도 또 깜짝으로 이렇게 무대 인사식으로 또 등장하지 않을까. 그런 소식들이 있죠. 예, 그런 무대 인사 당연히 할 것 같아요. 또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뭐 갑자기 깜짝 놀라면서 무대 인사에서 예, 영화 보러 갔더니 갑자기 이찬원 씨가 등장하기도 하고 하는 그런 에피소드들이 이어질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